존경하는 달성 국민 여러분, 새마을 가족 여러분, 그동안 우리 달성 새마을 가족의 오랜 숙원이었던 새마을 회관이 완공되어 오늘 이렇게 준공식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달성군을 살기 좋은 새마을로 만들기 위해서 앞장서 오신 새마을 가족 여러분이 드디어 이렇게 반듯한 새마을 회관을 갖게 되셔서 저 역시 정말 기쁘고 감회가 깊습니다. 무엇보다 오늘이 있기까지 기금 마련을 위해서 직접 고철을 모으시고 휴경지를 경작하고 또 바자회를 여시면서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을 솔선수범하신 우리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열심히 자발적으로 시작하셨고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건립한 이 새마을 회관이야말로 그 자체로 새마을 정신의 결정체가 아닌가 합니다. 과거 우리는 돈도 없고 자금도 없고 기술도 없던 나라에서 새마을 정신으로 세계가 놀란 기적을 이루어냈고 지금도 국가 발전을 이루려는 많은 나라에서 새마을 운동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시대와 나라는 달라도 국가를 부강하게 하고 국민을 잘 살게 하는 기본 정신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새로운 역경과 도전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 기본 정신을 지키고 발전시켜 나간다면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달성군 새마을 가족 여러분, 여러분께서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만들어갈 새마을은 나 혼자만이 잘 사는 마을이 아닙니다. 서로 돕고 사랑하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달성군에서부터 그렇게 살기 좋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고 그 물결이 전국으로 퍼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공되는 새마을, 달성군 새마을 회관이 그 중심에 서게 되기를 바라면서 저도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우 예 기쁘고 예 진짜로 감사합니다. 특히 예, 우리 박근혜 전 국회의원 총재님께서 많은 협조를 예, 해주셨고 또한 예, 이군 군수님과 그의 군의장님께서 많이 협조해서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너무너무 저 감사하게 생각하고 예, 어, 어, 우리 달성군에 이렇게 큰 회관이 설립됐다고 하는 데 대해서 너무 감격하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달성 구민 여러분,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우리 달성의 어르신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오신 특별한 날이 아닌가 합니다. 그동안 우리 달성군의 어르신들이 운동도 하고 여가도 즐기면서 필요한 교육도 받으실 수 있는 복지시설이 없었고, 노인의 사무실도 상가 건물에 조그맣게 세들어 계신 것을 보면서 하루빨리 반듯한 노인 복지관을 만들어 드려야 할 텐데 하고 생각해 왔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노인 복지관이 개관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기까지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관계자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미래 사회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고령화 사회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 문화적으로 이에 대한 준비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미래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오늘 개관하는 이 노인복지관이 고령화 시대를 대비하는 중요한 인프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 노인복지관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그동안 새로 배우기 힘드셨던 각종 교육을 보다 쉽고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고 다양한 운동과 취미 활동을 하면서 건강과 친목을 다지실 수도 있고 또 일자리를 찾고 소중한 경륜을 전수해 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노인복지관이 앞으로 우리 달성군만이 아니라 전국 곳곳에 개관되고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이 국가와 우리들이 해야 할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개관하는 달성 노인복지관이 앞으로 훌륭하게 운영되어서 어르신들께 큰 도움과 만족을 드리고 달성의 자랑이 되어 전국의 모든 노인복지관의 모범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도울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좋은 일이죠. 여기에 관내 어르신들도 많으시고 한데 이렇게 좋은 곳으로 이렇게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뭐 무엇보다 달성 국민으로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좋은 참 자리에서 또 이렇게 어르신들 위해 가지고 이런 자리를 장소에서 너무 감사하고 예, 참 앞으로 노인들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달성군민으로서 노인복지관이 건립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뒤에는 박근혜 전 대표님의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어르신들이 여기 오셔서 가요방, 물리치료실, 에어로빅 등 이런 것들을 이용하실 수 있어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냥 그냥 아이고 그냥 누워 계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아니 그냥 누워 계세요. 아이 그냥 계시. 아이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벌써 많이 이용하시네요. 예. 예. 어떻게 좀 더 편해지셨어요? 예, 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많이 활용하세요. 예. 방해되는. 예. 빨리 건강하시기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이제 치료 받으시면 빨리 나으실 거예요.